대박 사건 도착했어.
아,
믿을 수가 없다리.
물회 먹으려고 운전을 몇 시간 한 거야. 아이고.
이걸 먹으려고 5시간을 운전했습니다. 5시간. 이걸 먹으려고. 진짜. 다 죽었다 진짜. 이게 물회다.
다 죽었다.
아, 너무 맛있어 진짜.
어, 맛있어?
아, 난 이렇게 회가 이런 게 좋아. 채 썰린 거. 안 굵게 썰린 이게 좋아.
와, 매운탕도 맛있다.
국수처럼 막 후루룩 먹을 수 있는 거. 여보세요? 내 말 듣고 있니?
오늘 찌개가 맛있어요.
아, 맛있겠다. 감사합니다.
뭐 드실만 해요?
네. 너무 맛있어요. 이거 먹으려고 인천에서 왔어요, 저희.
인천에서요?
네. 작년에 왔다가 너무 맛있어가지고.
여기 오고
아, 나 좀 있으면 다 먹어 이제.
장난 아니지.
야. 생선이 무슨 이만한 게 있어.
예.
아유. 저희 내일 또 올 건데 미리 전화하고 와야 돼요?
네.
아마 저녁에 올 것 같아요.
아, 네. 전화 주시면 미리 준비해서 좀 빨리 드실 수 있거든요.
아, 감사합니다. 기억아.
기억이.
쭈루. 역시.
먹어도 돼, 기억아.
음.
먹고 싶은데 우리가 무서운가 봐, 그치?
이렇게,
먹고는 싶은데 우리가 무서운 거야.
안 먹어?
아, 맛있어? 혓바닥 귀여워. 맛있어. 내가 딱 치울 테니까 그거 딱 대봐. 하나, 둘, 셋, 싹 대봐. 속임수. 어, 안 속네?
응? 이 그림 여기도 있네.
어? 조각보.
어.
<laughs> 여기 와 있군.
<laughs>
이제 자야 돼요.
응.
여러분, 오빠가 저한테요 뭐라 그랬어요 아까.
아니 1박 2일 오는데 무슨 이사를 오니까 그렇지.
1박 2일인데 이게 뭐가요? 아무 그것도 없고 원백인데요.
차 안에 더 있거든?
별것도 없는데 난리 부르스야. 마스크.
마스크.
첫 번째로 오빠 거 나왔고요.
나 청바지 저거 하나 있다. 진짜로.
저 내일 입을 셔츠. 그리고 화장품.
음.
그리고 머릿결 보호를 위한 빗.
네.
그다음 이거는 브러쉬 종류들.
<laughs>
잘 때 입을 잠옷, 속옷 그런 거.
아, 어.
쓸데없는 거 한 개라도 있는지 지금 바를 정자 체크하면서 생각해봐요. 드라이기.
드라이기.
이것도 제가 갖고 오자 그랬는지 아세요, 여러분? 이거? 오빠가 가져오자 그랬잖아요.
제가 가져오셨습니다.
집게핀. 제가 가져오자 그랬나요?
제 겁니다.
오빠 거죠?
예.
머리는 왜 기르셔가지고 짐을 많게 하고 다니세요?
그다음에 화장품, 우리 스킨케어.
아니, 화장품 이렇게 많다고?
응.
세상에 세상에 화장대 있는 거 다 가져왔네.
치약, 칫솔, 뭐 메이크업 지우는 거, 폼 클렌징, 스킨케어 종류.
응.
그게 끝이야.
이게 단가 우리? 짐이?
응, 이게 다야. 사람을 잡아먹을 듯 아주.
<laughs> 면도기랑
그래, 이거 다 오빠 거잖아.
고프로.
나한테만 난리야. 화장품은 내일 제가 알려드릴 겁니다.
여기 뭐 났어 나.
응, 알아. 중심부에 놨지? 그거 왜 나는지 알지?
왜 나요?
마음이 못돼 처먹은 사람이 나는 거예요. 오빠 씻는 소리. 내일은 뭐하지? 오빠 씻고 나오면은 누워서 유튜브 보다가 자야지. 내일 아침에 그거 하려고요. 파우치 열어준다. 파우치 공개 그런 거 하려고요. 현대자동차가 거의 60년이 됐네.
오래됐지.
이야. 잘 잤어? 씻자요.
그래요.
전 이제 씻고 나왔어요. 어제 얘기했던 파우치, 얘는 제가 좋아하는 그거예요. 촉촉한 티슈, 코 편한 티슈. 제 비염이 되게 심해가지고 아침에 콧물이 엄청 나거든요. 요거는 머리 에센스인데 트레제메라고 이거 어디서 받아가지고 쓰고 있는데 되게 많이 썼어요. 스킨은 요거 그린 티. 그다음에 이거는 에센스. 시드물을 많이 갖고 왔네 오늘. 시드물, 이도 시드물. 또 그린 티 로션. 그다음에 얘는 수분크림. 그다음에 립밤. 스킨. 에센스. 이 파우치 되게 괜찮지 않아요? 가운데 지퍼 있어서 이렇게 여는 건데 여기다가 세면도구도 밑에 쫙 넣어가지고 왔거든요. 되게 잘 써요. 탕탕탕탕 이런 겁니다. 1박 2일만 와가지고 제가 좋아하는 것만 가지고 왔고요. 평소에 거의 제가 자주 쓰는 것만 갖고 왔어요. 일단은 선크림 이거 스틱형으로 된 건데 제주도에서 산 거거든요. 얘는 퍼프 요겁니다. 다음에 요거 짠! 남편이 다 씻었나 봐요. 자주 쓰는 건데 저는 요 끝에 라인 있잖아요. 얘네를 진짜 자주 써요. 얘네를. 클리니크 누드팝 이것도 진짜 많이 썼지요. 하이라이트.
클리오 거고요. 이거는 페리페라 쉐딩입니다. 페리페라 쉐딩. 뷰러. 되게 오래됐어요. 한 5, 6년 됐나봐. 시세이도 거. 이거는 래스팅 실크 UV 파운데이션. 저는 4호 쓰고 있어요. 4호. 그리고 립은 이렇게 두 개만 가지고 왔는데 맥 파우더 키스 머리 오버. 하나는 301호 리틀 템드? 요런 색하고 요런 색이에요. 요건 이따 발라서 보여드릴게요. 오늘의 스타일로 이렇게 입었습니다. 이것도 엄청 편하고 요 뒤에는 이렇게 포인트가 있지?
<laughs>
뜯어져 있어. 갈까 이제?
응.
기억이 기억할게.
기억이 안녕.
지하 1층입니다. 비닐하우스에 왔어요.
비닐하우스.
아니야?
<laughs> 비닐하우스 맞지? 어.
저 하얀 강아지 너무 웃겨. 계속 저렇게 다리만 올리고 있다.
<laughs>
<laughs> 너무 이쁘게 생겼지?
<laughs> 이쁘게 생겼다.
<laughs> 너무 착하다, 아가야.
음. 음.
오빠 이거 우리가 옛날에 좋아했던 거잖아.
어.
우리 집에 있었잖아 이거.
스투키, 스투키.
스투키 아니야.
아니에요?
어.
뭐지? 아, 드라세나 드라코?
어.
어, 어.
기억력 대박이다. 어, 맞아.
맞지, 맞지. 어.
얘는 팔도 있어, 오빠 팔.
와.
이렇게 하고 있네.
어, 그래. 와, 완전. 음.
그봐, 길을 잃다 헤매잖아. 결국엔 나한테 오게 돼 있어.
<laughs>
이리 와. 야, 뭐야. 너 아까 전에 내 정을 잃은 거냐?
<laughs> 어? 강아지 누구 강아지인데?
어? 저기 아줌마.
아, 그래요? 아. <laughs>
이거 큰아빠랑 우리 아빠랑 거의 70% 다 지었을 거야.
음. 음.
한 4년 됐.
와, 크네.
밥 먹을래? 몰래 먹어. 너만 먹어. 귀엽지? 오덕오덕했어. 야, 말하면 안 돼? 알았지?
네, 가자. 짜장면 먹으러 가자.
맛있어요. 잘했어. 짜장면 먹으러 갑니다.
여기야?
야, 문이 어딘데? 아, 저쪽?
편의점이랑 같이 하는 거예요?
네, 편의점이랑 같이 붙어.
아, 진짜?
오잉?
휴게소, 휴게소.
아.
와. 되게 신기하지? 편의점이 있어, 뒤에. 편의점.
짜장면집이랑 편의점이랑 붙어있어요. <laughs> 어우. 와. 와, 이거 소자예요? 소자예요?
안녕히 계세요.
와. 광동식 탕수육 같은 거네.
와.
먹을래?
응? 아니, 아니, 배불러요.
응, 응.
어? 이거 뭐야? 이거 사갈까? 한정 판매라는데?
한참 봤네.
이거 사가자. 오늘 다시는 못 볼지도 모르잖아요.
그럼 하나 사야지.
집에 가져가야지.
가자.
여기 왔어요. 차가 엄청 많아요, 지금. 평일인데 이거 보세요. 깜짝 놀랐죠? 차가 많네? 와, 너무 이쁘다, 오빠. 이거 너무 이뻐. 와. 사진 각을 봐야겠어. 하나, 둘, 셋.
작품이다, 작품.
2층으로 올라왔어요. 히히. 바닷가 좀 보여드릴까요? 바닷가. 너무 좋다. 여기 되게 이뻐요.
되게 이쁘네.
너무 이쁘죠? 나 이런 카멜 브라운 너무 좋아. 이런 거. 카멜 색깔. 너무 이뻐. 머리 자를 거예요. 여기까지 머리 자를 거예요.
여기까지 자르게?
네. 한 5cm 되려나?
5cm 넘죠. 한 7, 8cm 될 것 같은데?
아, 그래? 5cm 정도만 자를게. 요 정도만 자를게요. 5cm.
여행 온 것 같다.
오빠 여행 온 거지, 이게?
아, 뭐 여행 온 건가?
그럼.
물회 먹으러 온 거 아니에요?
그래, 물회 여행.
<laughs> 물회 여행.
응, 오빠 이게 여행이지.
이름 좋네, 물회 여행.
오빠는 어떻게 포항 사람이 이걸 못 봤어? 너무 신기하다.
<laughs> 어렸을 때 차가 없으니까 여기까지 못 오지.
아, 여기는 멀었어?
그럼.
어때요?
어떠냐고요?
재밌어요?
뭐가 재밌을까? 이게 <laughs> 재밌는 게 있어요? <laughs> 재밌어요?
떨어질 뻔했어요. 내 머리 위에 손 있어?
아니.
아니야?
머리 위에 손 있게 해줄까?
어.
<laughs> 머리 위에 손 있게 해서 뭘 아직도 하고 있어. <laughs>
또 오고 말았었지. 우리는 또 왔었지. <laughs> 어머, 오징어 봐라. 안녕. 많이 먹을 거야?
천천히 먹을 거예요. 많이 먹는 거에 집중하지 않고 천천히 먹는 거에 집중할 거예요.
즐기면서 먹자. 즐기면서.
예, 즐기면서.
드디어 나왔습니다. 여기 보이세요? 회. 이게 회고요. 여기 배, 오이. 딱 이렇게만 있어. 이게 포항물회의 특징인 거지, 오빠.
그런 거 같아.
다른 데선 이런 물회 본 적이 없거든. 여기서 처음 봐.
보기만 봐도 되게 청량해 보이지?
매운탕 나왔다. 어떡해. 매운탕 존맛탱이지, 오빠. 매운탕 진짜 맛있거든요. 미쳤어. 제가 좋아하는 거 안 넣어주셨네요.
아, 두부요?
네.
넣어드릴게요.
저 두부 좋아하는데요.
자.
감사합니다.
물회 한 번 더 먹기로 한 건 신의 한 수야.
그치? 진짜 이거 분명히 후회했을 거야. 안 먹었으면.
아니, 호박전도 맛있어.
맞아. 나는 예술이라고 말하고 싶어.
네, 네, 감사합니다. 잘 먹었습니다. 유종의 미를 거뒀다. 우리는 와, 하늘 예뻐졌네. 소원 성취했어. 두 번 먹고 가기.
두 번 먹기.
두 번 먹고 가기. 완전. 내가 먼저 시작하는 걸로. 4시간 18분.
4시간 18분. 와우. 출발.
출발 갑시다. 붕붕붕. 가는 곳이다.
와.